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오늘 앤디 보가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앤디 보가드는 약손 A, 약킥 B, 강손 C, 강손 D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C와 D를 같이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상대방을 튕겨냅니다. 그리고 지상에서 C와 D를 같이 누르게 되면 이렇게 박치기로 상대방을 쳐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앤디의 특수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하면서 발을 누르면 이런 특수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대충 예상해 볼 수 있는 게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타이밍을 뺏는 용도로 쓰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대각선 앞으로 하면서 약손을 누르면 이렇게 어퍼컷이 나갑니다. 이게 앤디가 콤보를 이을 때 주로 이용되는 콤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앤디의 기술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대각선 아래를 오랫동안 누르고 있다가 앞으로 하면서 손을 누르면 차명권이 나갑니다. 네, 그리고 이 차명권을 쓰자마자 아래 앞으로 하면서 손을 누르면 한 번 더 히트를 합니다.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기술이 있는데 이 기술은 거의 쓸 일이 없고 한 번씩 상대방의 타이밍을 뺏는 용도로만 이제 쓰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까이 붙은 상태에서 뒤, 앞, 아래를, 뒤, 앞, 앞에를 누르면은 잡기가 나갑니다. 네, 요게 이제 앤디가 가장 많이 써야 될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월후겐이 있습니다. 앞에, 아래, 앞으로 하면서 손을 누르면 네, 이렇게 월후겐이 나갑니다. 강한 걸로 누르면 당연히 크게 나가겠죠. 자, 그리고 뒤, 아래, 앞을 누르면서 발을 누르면 네, 이렇게 또 공격이 또 나갑니다. 자, 그리고 점프한 상태에서 아래, 앞으로 하면서 발을 누르게 되면 요런 기술이 나갑니다. 자, 이 기술을 쓴 상태에서 지상에 착륙을 했을 때 발을 누르면 이렇게 중단이 나가고 손을 누르면 하단이 나갑니다. 이렇게 심리전을 좀 하면서 게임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앤디의 콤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앤디 같은 경우에는 강손 이후에 네, 요런 식으로 기술을 써주면 됩니다. 요거는 아래, 아래 D를 하면서 손을 누르면 이렇게 기술이 나갑니다. 그래서 앤디의 그냥 거의 모든 기술은 두 번을 치고 요런 식으로 이제 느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 번 치자마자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잡기는 두 번 치고 들어가지가 않고 한 번만 치고 들어가야 됩니다. 자, 한번 앤디의 주요 연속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려가서 이걸 하고 이렇게 이거를 넣는 게 앤디의 주요 콤보입니다. 네, 요게 앤디가 할 수 있는 뭐 주력 연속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뭐 따로는 없습니다. 하단 콤보는 이어지는 게 없고 약다리, 약손 이후에 대각선 어퍼까지만 써주시면 됩니다. 예, 요렇게 하고 또 점프 튕기기 이후에 이제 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잡기를 누르고 이제 점프해서 강손, 요것만 앤디가 할 수 있는 콤보가 다다 라고 생각을 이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앤디가 좋은 캐릭터는 아닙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저는 뭐 그냥 B급 정도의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도 앤디가 좀 이 콤보 하나로 그래도 먹고 사는 캐릭터다. 네, 왜냐면 딜 자체가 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 요런 식으로 이제 넣을 수가 있습니다. 네, 앤디의 필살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D 앞, 아래 앞으로 하면서 발을 누르면 이렇게 쿠 에스파다라고 하는 필살기가 나갑니다. 그리고 똑같은 command로 손을 누르면 네, 요렇게 필살기가 이제 나갑니다. 자, 그래도 다행히 앤디가 필살기는 하나 이어지는 게 있습니다. 강손 이후에 필살기는 이어집니다. 네, 요렇게 필살기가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앤디가 99에서는 그래도 하나 좋은 게 있습니다. 모드 콤보가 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드 콤보는 A, B, C를 누르면서 하면은 이렇게 이제 콤보 모드가 발동이 됩니다. 잡기 이후에 이제 필살기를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또 누르고, 네, 요런 식으로 이제 네, 앤디는 이렇게 해서 모드 콤보도 있습니다. 이게 들어가면은 괜찮습니다. 앤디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막고 있으면 근접해서 잡기 이후에 아까 전에 얘기했던 콤보 정도만 이제 넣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마지막을 강타로 넣었는데 강손으로 넣은 이유는 내려와서 이제 한 번 더 심리전을 또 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심리전을 걸 수 있기 때문에 뭐 강손 이후에 상대방이 막고 있으면 또 붙었을 때 또 이런 식으로 하고 이렇게 특수기를 넣고 또 다시 점프 강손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게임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앤디가 99에서는 좋은 캐릭터가 아니지만 그래도 이 기술을 잘 이용을 하면 요새 가장 핫한 캐릭터니까 다들 한 번씩 연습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